조선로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제칠 기 제오 차 회의 예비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조선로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위원장 김정은 동지께서 회의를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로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제칠 기 제오 차 회의 예비회의가 화상회의로 유월 이십삼 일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위원장이신 김정은 동지께서 회의를 사회하셨습니다. 예비회의에는 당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 리병철 동지와 당중앙군사위원회 일부 위원들이 참가했습니다. 예비회의에서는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제칠 기 제오 차 회의에 상정시킬 주요 군사정책 토의안들을 심의했으며 본회의에 제출할 보고 결정서들과 나라의 전쟁 억제력을 더욱 강화하기 위한 국가적 대책들을 반영한 여러 문건들을 연구했습니다. 예비회의에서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는 조성된 최근 정세를 평가하고 조선인민군 총참모부가 당중앙군사위원회 제칠 기 제오 차 회의에 제기한 대남 군사행동 계획들을 보류했습니다.